존경하는 고양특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정 1동 2동 지역구인 더불어민주당 권선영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고양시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기 위한 체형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고양시에는 초, 중고등학교를 다니며 공부하는 학생 12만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고양시 인구 107만 명의 11.2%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양시의 학생 수는 경기도에서 화성, 용인, 수원에 이어 네 번째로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 학생들의 건강은 어떠할까요? 매일 오랜 시간 책상에 앉아 공부한 데다 디지털 기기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10대의 건강 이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인구 5명 중 1명이 겪는다는 척추 질환도 학생들에게 예외는 아닙니다. 2021년 기준 척추질환 환자 수는 1131만 명으로 평균 진단 연령이 매년 감소하고 있습니다. 과거 41.8세가 주로 진단받던 척추질환은 2021년에는 평균 36.8세로 낮아졌으며 신규 환자 중 20대에서 30대가 전체 40%를 차지하고 20대 미만도 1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컴퓨터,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한 VDT 증후군 환자 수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회선수가 증가한 2009년 VDT 증후군 진료 인원은 458만 명이었다가 이후 계속 증가해 2019년에는 634만 명까지 늘었습니다. VDT 증후군과 관련된 질병으로는 근막통 증후군, 안구 건조증, 일자목 증후군, 손목 터널 증후군 등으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VDT 증후군으로 병의원 진료를 받은 학생은 지난해 38만 3,428명으로 최근 5년간 평균 5%를 증가하고 있고 이 중에서도 초등학생은 7.2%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평소 학생들의 체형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고양시 한 초등학교에서도 65명의 학생 중 절반가량이 체형의 이상이 확인됐습니다.
23년 12월 대한보건협의회와 체형 분석 전문 기업이 원당 초등학교 학생 65명을 대상으로 거북목, Q앵글과 어깨 수평 등 체형을 분석한 결과 47.7%인 31명이 체형 불균형이 심각하거나 주의 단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외에도 체형관리 관심 단계가 28%로 학생 10명 중 단 2.4%명만 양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거북목, 굽은 등, 척추 측만, 골반 이상 등 체형 불균형 현상은 평소 관리를 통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럼에도 조기 발견이 늦어지거나 적기에 치료를 받지 못할 경우 디스크, 척추 변형 등 여러 가지 관련 질환을 유발합니다. 이미 학생들의 체형 불균형 문제는 사회적인 이슈로 부각되면서 전국 각지에서 관련 제도를 마련하고 조례를 제정하는 등 다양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또한 2024년도 경기도 교육청 학생 건강 증진에 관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렇다 할 관리 계획은 수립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에 고양시 자체적으로 12만 학생을 위한 불균형 체형 관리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불균형 체형을 예방하기 위한 건강검진과 관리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홍보 및 교육을 통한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체형 관리를 진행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